<laughs> 워터원 뭐해?
살려줘요 현질.
빨리 틀어! 일단은 6,800 메아리 샀습니다. 둘이 합치면 13,000 메아리거든요, 여러분들?
와.
뭐가지? 여러분들 추천. 일단은 6,800 메아리 샀습니다. 둘이 합치면 13,000 메아리거든요, 여러분들?
와.
곡예사 뽀빵 가시다. 뽀빵. 뽀빠이.
가챠 가줘요.
아, 아니, 우리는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참을 수 없습니다, 이 정도면. 증정.
대박.
야, 일단은 16,000 메아리까지 있으니까 자, 정수 먼저 가자. 정수 먼저 가자. 얏!
Nope.
아! 야, 금색 뜬 거 같은데?
네시즈님이
금색인 줄 알았는데 너 너무 떨길래 임마. 얏!
아직 돈 여유 있죠?
오오! 금색이야!
금색이야?
금색이야!
어떻게 알아?
방금 금색 떴어! 너 누구니? 128 스킨 획득! 렌치 둔 소녀? 넌 아닐 거 아니야. 일단 너 기록 확인. 미스터!
Do
아, 근데 나는 탐선 안 하잖아. 아, 이거 워터니 가져갔어야 되는데.
does it?
이거 곡예사 뽑기 전까지 나 앉아. 야, 보지마! 뭐야?
도대체 뭘 또 삭제해야?
허상의 거장한테 당해버렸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빠꾸 없어!
오, 잘 가렸다, 잘 가렸다, 이번 거. 하하하하!
야, 이번에 가리지 말고 바로 가.
상남자다, 상남자다.
으악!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이제는.
야, 침착해, 침착해!
아, 마지막인데요?
침착하라고 했잖아, 그래서.
12만원 이렇게 사라진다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네티즌분들.
나 곡에서 못 뽑는데 혀로 뽑으라고요? 마우스가 좀 더러운디? 자, 마지막입니다. 어? 얘야? 얘야?
카모! 카모, 카모, green, green, 카모, green, green, 카모.
그렇게 영감은 사라지고 돌핑구 님은 영감 할아버지 되었다.
오, 556단서 좋아. 추리의 길 가. 아, 파이어 레드.
파이어, 뽀까뽀까빵, 뽀까뽀까빵빵.
야, 아직 단서 더 있어. 정수. 에?
아하하하!
아, 나 전화 좀 하고 올게. 1336 1336 1336.
사진 좀
뮤 뾰 주는데 왜 먹질 못해요.
<laughs> 제 캐릭이 저주캔가 봅니다. 일단 나 닮은 거 사. 나 닮은 거.
あいつは次 の美少 年を捕まえるまではやめるわ
저는 이렇게 또 선물 안 할 각을 보고 있고요.
뭐야?
けにはいかないんだ。
일단 나 닮은 거 샀고요. 또 나 닮은 거 하나 더 사야 되나? 민심 진정하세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안 그래도 지금 도박 중독돼가지고 멘탈 나간 사람한테 그렇게 해코지하고 싶어요? 예? 예?
예.
죄송합니다. 무슨 바람이 부신 거냐고요?
짠, 짠. 후원 바람이 들었습니다. <laughs>
가자고요. 독촉하지 마, 재촉하지 마세요. 저 진짜 인생 망했다니까요, 지금. 나 내일 전화할 거야, 여기. 나 더 이상 못 참아요.
나도 기억의 투마카.
됐어.
정수 한 번에 다 귀기해줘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빠르게 가시죠. 에이, 우리의 목표 미스터 제비.
미스터 제비. 한 번쯤은.
오, 이거 소리가 좋아. 진짜 소리가 좋아. 진짜 이거 나왔다. 나오는 소리다 이거는. 황금색 보여요 여러분들? 또 뭐야? 돌핑구? 돌핑구 방식이야 이거? 어?
미스터! 야, 똑같은 패턴이다.
그러니까 똑같은 패턴이야.
야, 조작이냐?
셋.
조작이냐?
그니까.
우리가 지금 뭐 똑같은 패턴 다 파악했어. 너 이대로 만약에 미스터 두더지만 나온다. 너 그러면 너는
넌 끝났어.
녹화되고 있어 이거.
한 10개짜리 아, 파랑색이다. 알 수 있어. 나는 선지자여가지고. 유화 같은 여인. 유화! 가시죠 바로 그냥. 가리는 거 없이.
네. 자, 가리는 거 없이 나와버렸고요.
제발!
제 발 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달라고요. 이거를.
주문해, 주문해, 주문해.
이거 주세요.
기도해, 기도해.
띵동 띵동. 여기요. 여기 주문 받아주세요. 옆에서 뭐 하세요? 뭐 아무것도 안 해.
저요?
예.
아이, 기도하면.
늦었어, 늦었어. 아, 너무 너무 늦었어.
워터님 저 할 때 하셨어요?
아니, 주문 받으러 와달라고 하면은 뭐라도 해줘야지. 옆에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멸뚱멸뚱 있어.
워터님 나 할 때 했어? 내가 봤을 때 우리의 서로의 기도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워터원이라고 그냥 변터원 스킨 꽉 많이 나오네.
오!
어?
안녕.
아! 아!
어?
헐 대박 아니 헐 헐 헐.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엉 한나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나 돌핑구님 왜 팔꿈치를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대박.
아이고, 신윤정님 또 11만 9천원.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야, 정말 감사합니다. 지시고만
갔어! 갔어!
또 했어요.
갔어!
또.
갔어! 가리지 마, 이번에는. 으아! 오!
안녕.
미스터 두더지! 야, 아직 멀었어. 아직 4번 남았다. 가자!
팔꿈치로 하라니까 팔꿈치에 정성이 모자라.
와!
팔꿈치에 정성이 모자라.
워터 팔꿈치 빨리 해줘.
오늘도 수금하러 왔는데 돈핑.
내 계정 아니죠? 달달하죠?
팔꿈치 한 번 더 해! 제발! 아!
꼭 네디즈 잘 먹고 갑니다. 한 번 더 할 수 있네. 한번 제가, 아, 돌핑구님이 이번에 팔꿈치를 해보시죠.
제발!
오!
오!
과연?
아!
네, 그렇게 삼더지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후각이 기가 막힌 생물입니다. 갖가지 냄새를 맡을 수 있죠. 예를 들면 금은 보아요? 금은 보아요? 금은 보아요?
운 좋은 사람이 있는 거면 뭐.
울지마요 유우.
돌핑구님을 초대해서 돌핑구님은 삼더지, 두더지 스킨을 리뷰를 하시고 저는 곡예사 스킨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만 핑구님 눈치 보여요? 핑구님 유유. 네디즈 때리고 올까요?
두더지러버 돌뱅구.
아이고, 뭉주님, 알파카파카님 후원 감사합니다.
엉바 안녕히 계세요. 다음부턴 삼두 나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이고, 다보태님 1,000원 감사합니다. 뭐 또 현질하려고 그래요? 미쳤어요? 네.
여러분들 눈뽕 눈뽕 눈뽕
뭐야, 나한테 왔어. 또 잉! 불타올라라!
눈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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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뽕.
공순삭이라고요? 오케이, 저 지간 묶였습니다. 돌핑구님 구하러 와주세요. 아, 저기 불도 나와요? 불도 전에. 뭐야. 감사합니다.
니코 니코 니. 여러분들 눈뽕. 여러분들 눈뽕. <laughs> 자, 여러분들 눈뽕. 눈이나 머세요.
와, 근데 진짜 이거.
여러분들 눈뽕.
돌갱구 드디어 미쳐버린 거야?
아이고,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김정훈님 1,000원 감사합니다.
던져! 가는 길에 반대로 당겨! 9번! 그렇지!
<laughs> 뭐해?
후! 장원으로 가자! 장원으로 가자! 장원이 정말 좋구나. 장원의 맛을 보자구나.
정신 차려 이 사람아. 나까지 눈물 나냉.
장원으로 가자!
아니, 반피전 살렸어. 반피전 살렸어.
보내줘 그냥.
이분도 포드 연습 중이시네. 의사님이 이때 몰래 살리면 되죠? 나이스 타이밍. 오케이. 의사님 와주셨고.
야, 너는 정말 고수로구나. 야, 이거는 뭐 랭게임에서 해도 너는 잘했겠다. 야. 이제 장원으로 보내주렴. 안 쳐줘. 열심히 해서 파트너 스트리머 되면 무료 황수 준다고요. 액디 만세! 만세!
늦었어요.
그래요?
한 번 더 하죠, 그러면은.
예.
제가 이번에 그러는, 돌핑구님은 곡예사가 없으시군요.
아, 나 이 두피가 지끈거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광대예요, 광대예요, 광대예요.
이래서 두더지인가? 두피가 지끈거린다 해서 두더지인가?
자, 일단 저한테 안 오겠죠? 여기는 안테나에 떨림이 없고 이명만 들렸으니까. 네네네네.
이명 뭐요? 정치적 발언 자제해주세요.
삼국지도 아닌 삼두지.
아, 삼국지 아닌 삼두지. <laughs> 이건 해독을 하면 주는 거구나. 아, 여기도 손절시키기 좋지, 광대. <laughs> 안기야미.
<laughs> 아, 이거 저거 명인이어서 그렇다.
야, 렉, 너 놀래.
명인이어서 그렇다.
<laughs>
명인 이거는 확실하다 이거는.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주스 끊으러 가. <laughs>
나한테 왔구나. 이것은 술탄이요. 어?
딴 데 가셨구나.
안녕.
두더지다.
자, 역시 황금 스킨은 바로 손절해야 마땅한 스킨이죠?
두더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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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더지야.
더지야 너를 부르던 그말.
두더지야. <laughs> 끊어줘야 이게 너무 괘씸해. 어디 내 앞에서 지금 연습하려고 하시나? 가, 가, 끊으러 가.
아주 틀었습니다. 죄송하지만.
끊으러 가, 끊어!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왜 그랬어? 역시 명인, 역시 명인.
잠시만, 나 자일 있거든요? 자일하고 한번 더 끊습니다. 열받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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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야, 너는 보통, 야, 끊어, 끊어, 끊어!
회전!
<laughs> 도망가. 너 끊을 때마다 렉 걸리는 거 너 뭐니, 자꾸? 너 이상한지? 너 이상한 사람이지?
회전! 회오리!
뛰어! <laughs>
에, 성당으로 와, 성당으로 와!
일로와, 일로와, 붙어, 붙어. 명인과 붙어!
아직 안 썼어요, 스킨. 스킨 안 썼어요.
썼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너무 빨리 오는데요? 이렇게 빨리 오란 말은 안 했습니다. 야야야야, 찔러, 찔러. 그렇지. 닫아! 그렇지. 야야야. 한 번 더 있다. 저기만 넘어가자. 저기만 넘어가게 해주세요. 그렇지. 이러고 넘어가. 슈루룽. 수아.
저 사람 뭐 스킬 못 써, 스킬 못 써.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평타를 맞아서 죽었다.
너 왜 죽었니? 반피였어?
아니, 만류잖아. 만류가 이제 끝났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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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을 수 있게.
어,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Thank you. 오케이.
나도 같이 놀장. 혼자만 가지 말고 나도 같이 강.
예, 맞아주세요. 에이, 모르겠다.
아, 왜 나를 때려? 나도 같이 끼어서 놀고 싶었는데 왜 나를 때려요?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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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이거 또 쿨타임이 있구나, 각각에.
힐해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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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해종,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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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힐해줘,
도망가!
힐해줘, 용병구.
용병님 뭐해? 기어가, 기어가, 기어서 가, 기어서 가!
워턴 자이래.
아니야, 너 그 정도 이러면 너 내가 못해줘. 기어가, 기어가, 둘이서 기어가!
기어가.
둘이서 기어가!
용병 버텨.
용병님 버텨줘. 불구리야 둘 다. 금방 가. 금방 가.
이렇게 안 돼!
공일 맞았어. 공일 맞았어 우리 친구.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공일을 맞았어 저기서. 유격자신 유격자신 훈련은 전투다.
유격자식 훈련한 전투다!
각계 전투.
각계 전투!
훈련은 전투다. 각계 전투.
전투! 각!
야,
야, 나 자일 있다. 나 몽키매직까지 있어. 너 이러면 나 잡으면 너 진짜 너 경고했다. 나 몸부림 다칠 거야. 명인이라서 가능해. 오타 빨리 나가! 허튼짓 하지 말고!
용병 살려!
안돼! <laughs> 빨리 나가!
살려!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초대자야!
<laughs> 아유, 용병한테 기어가가지고 살려야 돼. 용병을 살리고 용병이 돌핑구님한테 가가지고 돌핑구님을 최후의 발악을 이용해서 둘이 나가야지 승리지. 이거는 내가 제일 살리는 수밖에 답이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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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나오세요! 엉덩이 냄새 맡고.
그럼 나라도 살려줘! 나라도 살려! 용병 이미 글렀어!
그래.
<laughs> 눈에!
핑구야! 아니야, 이거 자일을 해서 갈까? 한번 봐주세요. 아예, 그러지 말고.
한 바퀴 돌아봐, 너도 똑같이 쟤처럼.
야, 용병이 30% 느리잖아, 그지?
나도 곧 죽겠다, 이 자식아.
그러네? 나 나가야지.
<laughs>
<laughs> 들었어. 몸부림이다, 이 자식아! 그렇지!
구해, 구해! 용병 구해!
넘어가. 에?
<laughs> 추진기로 죽겠다, 이 완놈.
아! <laughs> 너무 짧네.
아니, 쓸 거면 빨리 쓰는 거. 뭐, 준비 자세가 뭐 하루 종일이야. <laughs>
이요 하고 쐈는데, 네, 눈꽃만큼 날아갔습니다.
몸부림 또 쳐!
안 돼! 아니, 준비 자세 왜 이렇게 길어요, 얘는? 자, 뛴다 하고 뛰기 때문에.
아.